안녕하세요. 에세이리뷰입니다. 연구 논문에서 결과 섹션의 정의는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데 적용된 방법에서 도출된 결과를 의미합니다. 결과의 주요 목적은 연구 주제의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해 구체적인 데이터를 제시하는 것입니다. 결과 섹션은 논문 주요 섹션 중 세 번째 부분에 해당하며 주로 방법 뒤에, 고찰 전에 위치하며 연구에서 무엇을 발견했는가에 대한 대답을 제시해야 합니다. 또한 고찰 섹션에서 독자가 연구 결과를 해석하고 평가할 수 있도록 저자의 편향이나 해석 없이 논리적인 순서로 연구 결과를 제시해야 합니다. 그럼 결과 섹션에는 무엇을 포함해야 할까요? 당연히 자신의 연구 결과만 포함해야 합니다. 결과에는 표, 차트, 그래프 및 기타 그림에 표시된 데이터, 이 데이터의 의미를 설명하는 문맥 분석 내용, 그리고 데이터 수집, 참가자 모집 및 연구 대상자에 대한 설명, 주요 연구 주제와 관련된 데이터, 마지막으로 2차 결과, 하위 그룹 분석 등의 2차 결과를 포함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연구의 직접적인 결과나 결과를 제시하지 못하는 데이터는 결과 섹션에서 제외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분석 배경 및 결과 해석 방법은 제외되어야 합니다. 결과 섹션을 구성하는 좋은 방법은 논리적인 전개를 따르는 것입니다. 결과를 구성하는 방법 중 하나는 연구 질문과 함께 결과를 제시하는 것으로 각 연구 질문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제시합니다. 예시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문조사를 기반으로 한 연구 질문의 예입니다. 연구 질문은 논문 내에서 예시와 같이 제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목은 일반적으로 의문문보다는 서술문으로 나타납니다. 첫 번째로 이 특정 연구 질문을 다루는 결과를 제시해야 합니다. 예시는 설문조사의 데이터를 표로 나타냈습니다. 데이터 설명을 보충하기 위해 해당 예시는 리커트 항목을 사용하였고 그 외에도 표준편차, 확률, 행렬 등을 추가로 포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측량 또는 데이터 테이블 스펙트럼의 한쪽 끝에 내용 분석을 제시합니다. 보여드릴 예시에서는 설명 문구를 사용하여 수술 후 관리에 대한 긍정적인 설문응답의 결과로 시작합니다. 빈도수, 하위 범주, 각 범주에 대한 인용구와 같은 데이터를 제시해주는 게 좋습니다. 설명을 얼마나 길게 해야 할지는 제시한 데이터 이미지가 독자들에게 얼마나 중요하게 이해되어야 하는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중요도가 높을수록 자세하게 설명되어야 합니다. 그런 다음 동일한 연구 질문 스펙트럼에서 다른 데이터에 대한 분석을 제시해줍니다. 아마도 설문조사에 대해 부정적이거나 중립적인 응답이 될 것입니다. 그림 내 자료를 평가하고 이에 대해 충분히 설명했다면 다음 연구 질문으로 이동합니다.
다음과 같은 종류의 데이터는 수치 또는 수치 세트로 표시될 수 있으며 표의 데이터를 설명하는 내용 분석 설명이 필요합니다. 추가로 결과 섹션의 다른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서론 부분에서 다음과 같이 작성하였다면 결과 섹션은 연구 결과의 개요부터 시작하여 테이블 및 내용 분석을 통해 해당 연구가 목적을 달성하였음을 증명하는 데이터를 제시해야 합니다. 위의 데이터에 해당하는 그림은 괄호 안에 인용되었습니다. 이 저자는 하나의 그림에 3개의 그래프를 포함시켰습니다. 데이터를 별도의 그래프로 분리하면 독자가 결과를 쉽게 이해하고 평가할 수 있으며 이러한 내용을 하나의 그림으로 제시하면 논문에서 공간을 절약할 수 있고 독자가 쉽게 관련 결과를 찾을 수 있습니다. 표와 그림은 결과 섹션의 핵심 구성 요소입니다. 따라서 결과 섹션에서 그림과 표에 어떻게 캡션을 작성하는지 그리고 관련 자료들을 어떻게 참조하는지에 대한 방법을 숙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가장 첫 단추는 우선 투고하고자 하는 저널의 요건과 기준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저널마다 정해진 규칙과 레이아웃 기준이 있기 때문에 저널 가이드를 참고하여 사용하고자 하는 그림의 개수, 크기에 대한 정보를 먼저 파악해야 합니다. 또한 그림은 결과 섹션에서 참조되는 순서대로 배치되어야 하며 가능한 명확하고 이해하기 쉽게 제시되어야 합니다. 여러 가지 변수가 고려되는 상황인 경우에는 해당 그림을 별도로 분류하여 설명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럴 경우 별도 표제와 단락의 그림에 대한 설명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캡션을 만들 경우 연구 질문을 고려하여 이를 구문으로 변경하면 됩니다. 연구별로 각 특징이 다르기 때문에 결과 섹션을 구성하고 작성하는 궁극적인 한 가지 규칙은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결과의 내용과 레이아웃은 타겟 저널과 저널 에디터 가이드라인에 부합되어야 하며 연구 설계 및 특정 방법론에 따라 달라집니다. 다음은 연구 결과를 작성하는 데 참고할 수 있는 5가지 단계별 팁입니다. 1단계, 타겟 저널과 출판하고자 하는 저널의 가이드라인을 필수로 읽어보시고 성공적으로 게재된 논문, 특히 자신의 연구와 유사한 주제, 방법 또는 결과를 제시하는 논문을 찾아 읽어봅니다. 가이드라인은 일반적으로 결과에 대한 특정 요구사항을 기술합니다. 이미 성공적으로 게재된 논문인 경우 본인의 결과 섹션을 구성할 때 아이디어와 인사이트를 줄 수 있습니다. 길이 제한을 확인합니다. 예를 들어 많은 저널에서 결과와 논의 섹션을 분리할 것을 요구하지만 일부 저널에서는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저자를 위한 가이드에서 목표와 주제를 읽고 어떤 내용이 독자의 흥미를 끌 수 있는지를 이해하신다면 결과를 작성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2단계, 저널의 요구사항과 관련된 연구 결과를 고려하여 결과를 정리합니다. 우선적으로 연구 질문과 관련 있는 실험 결과에 초점을 맞추고 혹시라도 예상치 못한 결과를 얻거나 결과가 자신의 아이디어와 가설을 뒷받침하지 않더라도 이를 결과에 포함시켜줍니다. 결과를 목록화하고 부제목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하면 글을 작성할 때 불필요한 서술을 방지할 수 있고 독자에게 효과적으로 결과를 전달시킬 수 있습니다. 결과를 어떻게 구성할지 결정합니다.
결과를 연구 질문 및 가설의 순서에 따라 배치하거나 방법 섹션에 제시된 순서에 따라 배치할 수 있습니다. 혹은 시간순에 따라 배치하거나 주요 주제나 카테고리에 따라 배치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순서로 결과를 서술할지는 독자, 증거, 그리고 연구 목적을 고려하여 선택해야 합니다. 3단계. 데이터를 제시하고 설명하기 위해 그림과 표를 사용합니다. 표와 그림은 논문 본문에 언급된 순서에 따라 번호가 매겨져야 합니다. 그림의 내용은 따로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명확해야 하며 모든 텍스트를 읽지 않고도 직관적으로 독자가 연구 결과를 이해할 수 있도록 모든 정보를 담고 있어야 합니다. 같은 내용을 반복하지 않도록 합니다. 명심해야 할 점은 그림과 표가 내용을 명확하게 하지만 텍스트를 완전히 대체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4단계. 정리한 결과와 그림을 사용하여 결과 섹션의 초안을 작성합니다. 결과 섹션의 목표는 가능한 명확하고 정확하게 복잡한 내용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간결하고 직관적인 구문과 문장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결과의 시작 단락에 연구 질문을 다시 언급하거나 연구 결과를 통해 보여주고자 하는 것을 기술한다면 독자의 관심을 집중시킵니다. 마지막 부분의 주요 결과를 요약하여 해석 및 토론 섹션으로 논리적 전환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시제 같은 경우 연구가 이미 완료된 결과이고 연구 주체가 일반적으로 명확하기 때문에 과거 시제와 능동태를 사용해줍니다. 전문 용어나 약어가 서론에 정의되고 명확하게 설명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5단계. 초안을 검토합니다. 독자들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대로 결과가 구성되었을 때까지 편집하고 수정합니다. 결과 섹션에 기재한 시각적 그림, 표 등에 대한 모든 데이터가 정확하고 일관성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소리내어 초안을 읽으면서 언어적인 오류, 문법, 철자, 스타일, 어색한 문구 또는 접속사가 누락되지는 않았는지 포착합니다. 연구 목적에 초점을 맞추고 고찰에서 분석, 평가, 제한사항 등을 전개하는 데 가장 적합한 순서로 연구 결과를 배치합니다. 고찰 및 결론 섹션을 고려하여 논문의 서론 및 배경을 살펴보고 결과가 일관성 있고 전달력 있게 서술되었는지를 확인합니다. 논문 작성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다른 리소스를 찾아봅니다. 동료, 교수 혹은 전문가에게 결과를 검토 부탁하고 어떤 면에서 개선될 수 있는지 봐달라고 요청하고 피드백을 구합니다. 그 밖에도 에세이 리뷰에서 학술 논문에 대한 수많은 리소스를 놓치지 마세요. 에세이 리뷰 에디터는 다양한 학술 분야의 전문가로 구성되어 있으며 수천 명의 저자의 원고를 교정하고 타겟 저널에 게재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과 섹션은 연구 결과에 대한 설명을 제시하면서 논문의 주요한 내용을 포함하는 절대 쉽게 넘어가는 안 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결과를 명확하고 간결하게 작성하되 중대한 연구 결과를 강조함으로써 저자는 자신의 원고의 임팩트를 높이고 전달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더 많은 학술 논문 팁과 정보, 그리고 학술 논문 editing 및 proofreading 서비스 관련은 essayreview.co.kr 사이트를 통해 확인해 주세요. 그럼 논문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입니다.